텅 빈 이 공간이 이렇게 아름다운 매장으로? 이 공간이 정말 그 텅 빈 창고였다고요? 믿기 힘든 구평 올리브 오일 매장의 변신 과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유니스아이디는 천편일률적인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클라이언트의 정확한 비전을 완벽하게 현실로 구현하죠. 이를 위해 기획부터 시공, 설치까지 원스톱 인테리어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아이디입니다. 오늘 저희는 또 다른 흥미로운 프로젝트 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작업은 무장공사입니다. 잠깐, 그 전에 저희가 무엇을 했었죠? 보시다시피 이 방은 특별할 것이 없었는데요. 아직 매장이 되기엔 많이 부족하죠. 그럼 이제부터 공간을 작업할 준비를 해볼게요. 벽을 가벽으로 교체한 뒤 새로운 벽 몇 개를 세우고 간단한 페인팅 작업을 했습니다. 외부 가설 울타리를 세웠으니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벽에는 특별한 베네치안 스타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다음 작업을 위해 치수를 재고 있습니다. 이제 벽이 완성되었으니 들어올 가구들을 위해 나머지 공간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유니스아이디 공장에서 집기들이 제작되는 동안 바닥 타일을 손보고 천장을 다시 칠했습니다. 유니스아이디 공장을 확인해 볼까요?
현장에서 마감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저희 팀은 가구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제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 구평 공간을 위해 중앙 테이블을 포함해 십 개 이상의 가구를 제작했습니다. 매장의 후면 창을 위한 디스플레이입니다. 여러 층으로 만들어진 제품 시식 테이블입니다. 결제 카운터입니다. 수납 공간이 많은 제품 진열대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제품 진열과 수납을 위한 곡선형 선반입니다. 이제 모든 내부 집기들이 완성되었으니 바로 운반해서 배치 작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설계도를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오렌지색 펜던트와 펜 조명이 천장에 걸릴 예정입니다. 조명 스위치를 완전히 부착하기 전에 조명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작동하는 것 같네요. 외부는 고객이 들어오기 전 상점의 첫인상을 결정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뒷문 최종 모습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마지막 작업은 브랜드 이미지를 매장에 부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벽의 사진, 제품 설명, 그리고 브랜드 이름이 포함됩니다. 어지러진 잔해들을 치우고 나니 곧 개장할 준비가 거의 다 됐습니다. 저희가 없는 동안 브랜드에서 판매 제품을 배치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지 확인하기 위해 저희 경영 이사님도 오늘은 시공팀 역할까지 하시는 중이에요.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브랜드의 얼굴, hanging 간판을 설치했어요. 안에서는 매장 매니저가 중앙 테이블에 제품을 조심스럽게 배치하고 있습니다. 모두 갖춰지니 정말 멋지네요. 저희 작업에 대한 성취감과 자부심을 느낍니다. 공개할 준비가 되셨나요? 야호! 끝났습니다. 저희가 완성한 프로젝트를 공식적으로 소개합니다. 압구정 안다즈에 위치한 올리브 오일 매장입니다. 모든 것이 어떻게 나왔는지 살펴보세요. 브랜드 고유의 공간 디자인이 필요하신가요? 유니스아이디는 인테리어 디자인의 모든 것에 대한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하이엔드 디자인 전문 무료 상담을 위해 오늘 저희에게 문의하세요.